안녕하세요. 십일월 일일 금요일입니다. 어느새 십이월이 되었, 십일월이 되었습니다. 지나놓고 보면 시간이 너무 빨라요. 어, 시속 한 이백 킬로미터로는 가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로마서 십사 장 십팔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께 기뻐하심을 받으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아멘. 이 두 가지가 다 충족돼야 됩니다. 물론 쉬운 일은 아닙니다. 과거의 선지자들도 하나님께는 인정을 받았지만 사람들로부터는 외면을 당하는 경우들이 다반사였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하나님이 보내셔서 진짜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이 세상에서 칭찬을 받기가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 심판을 당한다고 그러지요. 하나님의 진노가 있다고 하지요. 환난이 있다고 하지요. 그러니까 그거, 그런 말 듣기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잘 된다, 복 받으라, 형통해야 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해야 뭔가 기대도 하고 사람들이 귀를 기울여 들으려고 하지, 맨날 선지자들은 심판을 외치는 사람들인데 하나님이 심판하신다. 가는 길에서 돌이켜라, 이 회개하라, 이 독사의 자식들아, 막 이렇게 나가면 그거를 즐거운 마음으로 받아들일 사람이 몇 명이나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구약시대에도 사람에게 칭찬받는 선지자들이 흔치 않았어요. 물론 하나님이 쓰시니까 마지못해 시간이 지나서라도 그 말씀을 듣는 사람들이 있기는 했지만 당대에는 별로 환영받지 못했습니다. 사실상 예수님도 보면 이 땅에 오셔서 환영받지 못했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그들이 기득권을 가지고 있는 바리새인이나 유대인들이 듣기 좋은 말을 하고 그들이 하는 것을 같이 동조해야 되는데 예수님은 정반대니까 할례는 안 된다. 이제는 세례를 받아야 된다. 이게 대표적으로 예수님이 배척받은 이유예요. 내가 유대인의 왕이다. 이런 말씀. 이게 유대인들이 볼 때, 바리새인들이 볼 때는 이거는 얼토당토하는 말로 들리거든요.
근데 그게 사실이잖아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사실이잖아요. 그러나 이제 오늘 여기에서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이러한 내용은 그렇게 뭐 거시적인 측면에서 설명하는 내용은 아니고요. 우리가 이 땅에서 사람들과 같이 더불어 살아가는 이 현실 세계 속에서 우리가 어떤 태도를 가지고 또 사람들에게 보이는 우리의 모습을 어떻게 해야 하는가 하는 이 부분들에 대해서 설명을 해 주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제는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라는 거잖아요. 의와 성령과 희락. <clears throat> 그리고 하나님이 계신 곳이 하나님의 나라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말씀으로 이어지면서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clears throat> 당연히 하나님께 기뻐하심을 받습니다. 이거는 뭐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성 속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면 또 정말로 의와 평강과 희락의 그 정신을 가지고 그리스도를 섬기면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이건 당연한 겁니다. 그리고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살면 하나님이 그를 기뻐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라도 하나님의 뜻대로 믿음으로 살아야 되는 게 맞는 것이고 그 길을 가는 것이 잘하는 거예요. 우리는 사람에게 좋게 보이려는 자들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기 위해서 우리가 이 세상에 왔고 또 현재도 우리가 살고 있는 거잖아요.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려고 하는 그러한 자세와 태도를 가지고 우리들이 살아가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그리스도를 섬기면 사심 없이 이 시대에 주신 하나님의 약속에 사로잡혀서 그리스도를 섬기면 하나님께 기뻐하심을 받습니다. 하나님이 그를 소중히 여기시는 거예요. <coughs> 그래서 하나님이 그를 기뻐하시면 된 거 아니에요? 히브리서 십일 장에서도 믿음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거라 그랬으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면 된 거 아니에요? <coughs> 그래서 먼저는 당연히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려야 하는 것이고요. 아울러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아야 됩니다. 물론 선지자나 이렇게 특별한 사명을 가진 사람들은 그 시대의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들을 깨부숴야 되기 때문에 또 듣기 싫은 말 해야, 외쳐야 되기 때문에 사람들로부터 환영받거나 칭찬받지, 받기가 쉽지 않아요. 그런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이 세상에서 그냥 하나님의 사람들로 살아가는 경우에 사람에게 칭찬받는 그 과정은 필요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러니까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가 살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 이웃이 됐든 내 주변이 됐든 아파트 아래 위층이 됐든 옆집이 됐든 베풀면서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갈 필요가 있는 거예요. 대인관계가 이렇게 원만하게 가야 되는 거고, 좀 양보하고 배려하고 베풀고 하면서 이웃과의 관계, 사람과의 관계를 만들고 나가면 사람에게 칭찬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아니, 자기한테 잘해주는데 자기 상대방을 소중하다고 여기며 그렇게 받들어주는데 싫어할 사람이 누가 있어요? 나를 받들어라 하면 사람들이 싫어하겠지만 내가 상대방을 받들어주면 싫어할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면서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는 일을 우리가 해야 됩니다. 섬겨줘야 되고요. 봉사도 해야 되고요. 우리가 처한 자리에서 희생하고 헌신하면서 그 위치에서 그 역할을 해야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는 것이고, 칭찬을 받는다는 것은 인정을 받는다는 말로도 연결이 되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 사람들로부터 인정을 받으면 그때부터 그 사람이 나를 믿어주는 거거든요. 그럼 나를 믿어주기 시작하면 내가 그 사람들하고 그 사람들 속으로 파고 들어갈 수 있는 분위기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나서 이제 그런 좋은 관계가 만들어지면 그때 드디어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의 뜻을 말할 수도 있고요. 그들을 설득시킬 수도 있는 거고요. 왜냐? 그들로부터 칭찬받으니까요. 그렇게 행동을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점수를 딴 것이고요. 그러니 하나님에게 사랑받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당연하고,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게 되면 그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영향력을 끼칠 수 있게 된다는 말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